안녕하세요. 특수강 제품을 제조하고 있는 세아특수강 생산팀 강성규 책임입니다. 저희 세아특수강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 필요한 특수강 기초 소재를 공급하며 우수한 품질과 제조 경쟁력을 바탕으로 고객에게 높은 가치를 제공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 세아특수강 원주 공장은 기존 무선 네트워크 이슈 해결과 공정 간 안정적인 현장 데이터 수집을 위해 이음 5G를 도입했습니다.
세아특수강 원주공장에서는 상호 운용성을 기반으로 산업용 통신 표준인 OPC UA와 이음 5G를 연동했습니다. 이음 5G의 도입을 통해 공장 내 보안뿐만 아니라 기존 유선통신 도입 비용 대비 운영관리 측면에서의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세아특수강 원주공장은 기존 무선통신을 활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데이터 보안 이슈와 통신 연결 끊김을 해결하기 위해 이음 5G를 적용했습니다. 기간통신사업자를 통한 이음 5G 구축을 통해 별도의 관리 인원 투입 없이도 안정적인 통신 운영이 가능합니다. 다수의 무선 통신기기를 이음 5G의 small cell 하나로 대체 운영하여 비용 및 운영관리 또한 용이합니다. 주요 설비와 음영 지역 관리 시스템에 허가된 이음 5G 단말을 도입하여 망 운영을 분리하였으며, 제품 품질 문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열처리 공정 내 상호 운영성 기반의 품질 데이터 관리 체계도 수립했습니다.
기존에는 자동차 부품 열처리 조건 데이터를 백업 관리하는 데 있어서 사람이 직접 설비의 저장 매체를 가지고 와서 백업을 해야 했는데요. 이번 이음 5G 실증 사업을 통해 실시간 조건 데이터를 수집함으로써 업무 효율성 증가와 휴먼 에러에 대한 부분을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산업용 통신 표준 프로토콜인 OPC UA를 지원하는 넥스포머를 현장 설비에 연결해 5G 기반의 즉각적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약 800평 규모의 공장 내 small cell을 연동해 보안 걱정 없는 안정적인 데이터 수집 환경을 마련하고 운영관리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저희 세아특수강은 이음 5G 구축을 통해 공장 내 주요 설비 및 생산 데이터에 대한 안전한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동시에 이음 5G 초고속, 초저지연 통신 환경을 통해 대용량 데이터에 대한 수집, 전송 및 처리 효율을 크게 높였습니다. 앞으로도 이음 5G를 바탕으로 효율적인 제조 환경 구축에 주력할 계획입니다.